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리포터 송예슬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송예슬의 댓글 읽기 타임입니다. 빠밤! 그동안 베스포에 올라왔던 저에 관한 댓글들을 모아서 함께 소통해보고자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요. 혹시 나의 댓글이 읽힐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자, 먼저 근황 토크로 댓글을 하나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제작진 분들이. 아이디 왜 궁금님이 예슬 누나 좀 쉬어요 유유 라고 남겨주셨어요. 지금 이 좋아요가 네 개나 되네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콘텐츠를 찍는 거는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힘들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저 정말 잘 쉬고 있거든요. 그 제가 홈 경기는 웬만하면 다 나오지만 홈 경기가 없는 날은 제 인스타에 맨날 스토리를 올리거든요. 저 집에서 야구 보고 있다고, 집관하고 있다고 스토리를 올리는데 저 그렇게 집에서 맨날 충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충전해서 이제 홈 경기나 촬영이 있을 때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 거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잘 먹고 잘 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얼마 전에 올라왔던 거죠. 제가 이천 베어스파크에 내려가서 일일 선수 체험기를 했어요. 그때 두산 베어스, 베어스포티비 채널에 티저로 올라갔었죠. 짧게. 동탄 베어스 브이제이디님이 <laughs> 제 입으로 읽기가 좀 민망한데, 왜 귀여운 우리 예슬 리포터에게 이렇게 힘든 거 시키시나요? 자, 별표 짝! 별표 다섯 개. 귀여운의 별표 다섯 개. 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 귀엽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이게 진짜 체력적으로는 조금 힘들었어요. 조금 힘들었는데 너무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우리 선수들도 협조를 너무 잘해주셨고요. 또 관계자분들, 또 많은 분들이 정말 너무나도 적극적으로 다 잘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즐겁게 끝낼 수 있었던 그런 콘텐츠였던 것 같아요. 정말 어, 육체적으로는 살짝 힘들었다. 그냥 다음 날부터 이틀 정도 못 일어났을 뿐이지 뭐 그거 말고는 정말 힘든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오히려 너무너무 진짜 즐거운 기억밖에 없었던 그런 콘텐츠였어요. <laughs> 힘든 거 시키시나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거는 이제 제작진 분들한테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아이디 김재인님이 기합을 넣으라니까 비명을 왜 점점점 수고하셨어요 송예슬님 하트 남겨주셨습니다. 어, 좋아요가 이십 개나 돼요. 그 비명은 제가 아무래도 그 런닝을 할 때 그 <laughs> 추종민 선배님이 기합을 넣으라고 했던 씬 말씀하시는 거겠죠? 근데 저 그게 제가 배로 낼 수 있는 최고의 기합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영상을 확인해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하, 저것보다 훨씬 더 운동장 쩌렁쩌렁하게 지를 수 있었는데 왜 저거밖에 못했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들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다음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선수들과 뭐 기합 배틀 <laughs> 이런 걸 하게 된다면은 제가 진짜 잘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목청도 크고 배통도 커가지고요. 소리가 진짜 쩌렁쩌렁하게 울립니다. 다음번엔 비명 말고 제가 <laughs> 진짜 어? 이렇게 한번 어? 기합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해요. 마지막에 하트까지 붙여주셔서 저도 하트. 자, 그리고 이 일일 선수 체험기 티저에서 가장 화제가 됐었던 게 제가 아, 미친이라고 말을 하는 장면이었죠. 저는 여기서 할 말이 있습니다. 저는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미친이 아니라 아, 미친 것 같아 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그 악마의 편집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거는 베스포 제작진들의 모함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아, 미친이라뇨. 저는 그런 말을 못합니다. 어, 상스러워. 아이디 바이언님이 무용과 출신이라 그런지 체력 대단하시네요. V, V, V 이 뜻이죠? 짱짱! 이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무용과를 나왔다고 알고 계실 텐데 저는 고등학교 때 전공이 무용이었고요. 대학교 때는 예술 경영 전공입니다. 정말 몸을 안 쓴 지 칠 년 정도 됐다. 어, 나이까지 공개가 되네요. 뭐 어쨌든 이 부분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전 무용과 출신이 아니라 예술 경영학과 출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일 선수 체험기 티저 컨텐츠 난이도는요, 중하! 왜냐면은 이 이천 베어스파크에서 선수 체험은 그냥 체력만 있으면 할 수 있었어요. 뛰는 거, 뭐 타격하는 거, 뭐 선배님들 따라다니는 거, 이거는 제가 체력이 정말 워낙 좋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다고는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재밌게 촬영했던 경험만 있기 때문에. 왜 중이냐? 근데 그래도 힘들긴 했어요. <laughs> 야구 선수들 훈련하는 거에 저는 반의 반 정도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가 클로징 때 아, 우리 선수들 이제부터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응원할 거라고 했는데 그 말을 진짜 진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스카우터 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카우터 편. 최근에 나왔던 컨텐츠죠. 아이디 박세은님이 매번 느끼는데 예슬 리포터님 항상 질문을 열심히 준비하시는 게 눈에 보여요. 그리고 스카우트팀 너무 고생하시네요. 라고 선풀을 남겨주셨습니다. 아, 일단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박세은님. 자, 질문을 열심히 준비한다. 저 정말로 애프터게임 옛날에 있었을 때도 그랬지만 질문을 할 때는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너무 뻔한 질문은 하기 싫거든요, 저 스스로도. 그래서 좀 많이 고민을 하고, 그런데 너무 어려운 질문보다는 선수들 혹은 제가 이제 인터뷰하는 분들이 좀 편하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좀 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걸 딱 알아주시니 저는 참 눈물이 흐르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박세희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스카우트 팀의 고생까지 이렇게 또 알아주시니까 그 컨텐츠가 반은 성공한 것 같아요. 이런 댓글이 달린 거 보면은 베어스 사람들이 이제 두산 베어스를 위해서 보이지 않게 또 숨, 숨은 역할을 하는 그런 분들을 위한 컨텐츠니까 또 이렇게 스카우트 팀 너무 고생하시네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게 참 저도 뿌듯합니다. 아마 제작진분들도 많이 뿌듯하실 거예요. 저는 중상. 이게 스카우트 편은 저희가 한 세 번 정도 장소를 나눠서 찍었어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찍은 게 아니라 며칠에 걸쳐서 그렇게 하나의 콘텐츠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은 조금 어, 여건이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스카우터라는 직업 자체가 제가 잘 모르기도 했고 생소했던 부분이어서 저 스스로도 공부를 좀 많이 해야만 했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어려웠다라는 의미에서 중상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보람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직업을 알게 되고 여러분들께 그런 걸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보람찬 컨텐츠였습니다. 자, 다음 이천십구 잠실직캠 호세 패밀리 잠실 방문기라는 컨텐츠죠. 아이디 연주님이 정말 그리워하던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 좋은 기억 가득하길 바래요. 예슬 리포터님 친해지기 위한 노력 덕분에 카메라 적응했네요. 이번 주 쭉 잠실이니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이 호세 선수 아들 호세가 처음에 낯을 진짜 많이 가렸어요. 제가 아무리 막 웃으면서도 Hi, hola 막 이렇게 했는데 눈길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뭔가 상처도 받고 했지만 또 제가 리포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호세 선수의 아들의 모습을 또 담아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제가 호세 그 아들 앞에서 재롱을 <laughs> 떨었습니다. 아이가 콜라를 막 흘리면요, 어, 휴지로 막 이렇게 닦아주기도 하고, 아이가 이제 야구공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야구공에 관심을 보이니까 제가 또 그 모자로 이제 캐치볼도 해주고 제가 또 던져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 결과 이제 마지막쯤 이제 호세가 마음을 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호세가 너무 이제 막판에는 분량을 좀 많이 만들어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와, 진짜. 그리고 딸 에밀리는 어, 처음부터 그냥 너무 귀여웠어요. 아이가 몇 살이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입술을 분홍색으로 완전 칠해놓고 너무 귀엽게 음, 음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처음부터 그래서 그 딸이랑은 친해지기 너무 편했던 것 같아요. 또 호세 선수 와이프분도 성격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뭐 아이들에게 좀 다가가거나 하면은 좀 뭔가 거리를 두거나 이러한 느낌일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정말 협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제가 카메라를 딱 이렇게, 이렇게 들이대거나 하면은 정말 친절하게 말씀도 잘해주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역시 저는 호세 패밀리 사랑합니다. 아, 호세는 복덩이잖아요. 호세 패밀리도 저에겐 복덩이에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다음 댓글도 있네요. 리포터는 최소한 딕션 연습은 좀 해라. 지나가는 여대생 불러다가 리포터 시킨 것도 아니고 리포터가 됐으면 발음은 또박또박 해야지. 오늘 아빠 경기 실제로 처음 보는데 기분이 어떻냐고. 이럴 거면 초등학생 어린이를 리포터로 시켜라. 더 잘할 테니. 제가 이날 딕션을 어땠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경기장도 시끄럽고 또 아이들을 상대하다 보니까는 말을 좀 이렇게 늘어지게 한 것이 있었나 봐요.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래서 아마 이렇게 느끼셨던 것 같아요. 음, 어, 이런 피드백 좋습니다. 제가 앞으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자, 호세 패밀리 잠실 방문기 별점 평점을, 평점을 내려보면 이거는 상! 제가 스페인어를 못해요. <laughs> 영어가 그렇게 잘 통하지도 않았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인터뷰하는데 이제 통역분이 계시지 않으면은 아예 진행이 불가능했던 점도 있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통역분도 같이 계시다 보니까 카메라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도 제가 잘 몰라서 많이 헤맸던 것도 있었고, 또 아이들을 상대하다 보니까는 아이들 상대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이들은 참 어려운 존재예요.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운 요소들이 좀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난이도 상을 좀 매기고 싶습니다. 자, 다음 선수 초대석 이영범 그리고 페르난데스 선수가 나왔던 그런 선수 초대석이었죠. 일 부였죠. 선수 초대석. 선수들 봐서 좋고 인터뷰도 좋은데 질문 보내준 팬들 아이디 막 건너뛰고 블라 블라라고 읽는 태도는 좀 아니지 않나요? 유유 물음표 물음표라고 해주셨어요. 아, 제가 그랬었죠. 맞아요. 이게 그 선수들에게 질문, 궁금한 점을 보내주신 그 이제 팬분들 종이를 읽는데 아이디가 굉장히 읽기 어려운 아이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읽으려고 하다가 빨리 뭔가 진행해야겠다는 강박? 그런 게 있어서 읽으려고 하다가 아, 블라블라블라님 이렇게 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또 그렇네요. 또 생각해보니까는 본인이 이렇게 질문을 써서 보냈고 그게 당첨이 된 정말 영광스러운 일인데 어, 제가 또 그렇게 읽었으면 좀 속상하실 만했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갖고 천천히 꼼꼼히 아이디를 읽겠습니다. 이런 피드백도 감사드립니다. 자, 이영범 선수, 페르난데스 선수 초대석 난이도 중상. 한국인 선수면은 이제 제가 말하는 게 중간 과정이 없이 그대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페르난데스 선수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것도 그렇고 진행의 흐름 같은 것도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했기 때문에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네, 그런 네, 고충이 좀 있었어요. 물론 이영범 선수도 페르난데스 선수도 말씀을 너무 잘해주셨지만 그런 흐름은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언어가 하나가 더 존재를 했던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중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대헷 송예슬 리포터의 일일 대학생 마케터 체험기였죠. 이런 콘텐츠가 있었어요. 맞아요. 흑역사죠. 제가 이거 보고 삼 일 동안 잠을 못 잤잖아요. <laughs> 대회 때문에. 만나는 선수들 또 관계자분들마다 저한테 대회? 대회? 이러고 <laughs> 가셔가지고 어, 흑역사 제대로 생성했습니다. 자, 여기 유진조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예슬 리포터 진짜 크크크크크 잠실 경기장을 뒤집어 놓으셨다. 크크크. 열심히 해주시는 모습 정말 좋습니다. 대학생 마케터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세요. 아우, 저는 이런 댓글 너무 좋아요. 일단은 이날도 정말 열심히 했고요. 그걸, 그런 부분을 좀 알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잠실 경기장을 뒤집어 놨다? <laughs> 이거는 아마 제 그 뭐죠? 그 일일 선수 체험기에 나왔던 그 대사를 좀 인용을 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자, 마케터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세요 라고 또 댓글 남겨주셨는데 그럼 또 이 콘텐츠도 반은 성공했다. 저희가 마케터분들의 또 고생을 소개하기 위한 그런 콘텐츠 아니겠습니까? 또 이렇게 저도 그리고 마케터분들도 기분 좋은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유진조님. 자, 그리고 아이디 히읗히읗님이 예슬 리포터님 드립력 점점 물오르고 있어요. 키키키 진짜 귀여우심. 항상 즐거운 웃음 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들리세요? 제 마음이 따뜻해지는 소리요. <laughs> 아, 진짜 이런 댓글 어떡해요. 사랑한다로밖에 뭘 못하겠어. 어떻게 한번 뵙고 싶은데 경기장 오시면 제, 제가 아이디 히읗히읗이에요 라고 한번 <laughs> 말씀해주세요. 제가 한번 어, 안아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 아이디 이근택님. 솔직히 송예슬 시리즈 일주마다 내야 한다. 인정? 물론 마케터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게 또 최고의 찬사 아니겠습니까? 송예슬 시리즈 일주마다, 일주마다 내야 된다. 또 재밌게 봐주셨으니까 또 그만큼 제가 뭐 또 뭐 열심히 한 것도 있겠고 뭐 그러니까 또 이런 댓글 남겨주셨겠죠? 이거는 제가 제작진에 정식적으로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계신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시죠? 그냥 웃으시네요. 좀 바쁘신가 봐요. 네, 어쨌든 이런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진짜 더 열심히 할게요. 이런 댓글이 좀 더 많아질 수 있게끔, 그래야지 나올 수 있겠죠? 송예슬 시리즈가. <laughs> 자, 마케터분들까지 잊지 않고 이렇게 뭐 마지막에 칭찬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케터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자, 리포터 일 일 대학생 마케터 체험기 평점은요. 이건 진짜 쉬웠어요. 중하. 왜냐면 이제 대학생분들이랑 촬영을 하기 때문에 대학생은 또 유튜브에 또 최적화된 그런 나이 <laughs> 아니겠습니까? 방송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또 즐겁게 할 수 있었고 또 어린 친구들이다 보니까는 그런 텐션, 분위기라던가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이분들이랑 같이 일하고 싶다라고 느낄 정도로 계속 계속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그런 콘텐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하. 자, 그리고 오늘의 티엠아이 댓글도 있네요. 티엠아이는 제가 맨날 하는 거죠. 이제 홈경기가 있을 때마다. 너무 더워 여름님이 송예슬 리포터님 너무 예쁘시고 말도 깔끔하게 잘하시고 다 해먹네요 진짜로. 너무 더워 여름님 이렇게 말도 예쁘게 해주시니까 정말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티엠아이는 정말로 신경을 음, 뭐 많이 쓴다기보다는 정말 매일매일 기다려지는 콘텐츠인데요. 왜냐면 일단 라이브다 보니까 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훨씬 더 많고 또 바로바로 또 피드백도 주시고 또 뭐랄까요. 음, 그냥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이랑 라이브를 하는 게. 그래서 좀 매일매일 티엠아이를 진행하는 게 참 좋은데요. 앞으로도 더 라이브 많이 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셔야 돼요. 그쵸? 그래야지 제가 라이브를 할 때 더 신나서 할 수 있겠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양아니님이 예뻐요. 라이브 많이 해주세요. 티엠아이 필요해요. 라이브 진짜 많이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참여 진짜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을 제가 읽으면서 하나씩 답변해드리고 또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이 정말 저한테 너무 소중하고 재밌습니다. 얘도 뭐 중하. 그날 경기장 상황이라던가 뭐 날씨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저도 체크를 하고 라이브를 켜야 하기 때문에 그런 준비 과정은 있습니다. 그래서 중하. 자, 이렇게 송예슬의 댓글 읽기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 정말 베스포에 올라오는 여러분들의 댓글 싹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자, 지금 벌써 시즌이 막바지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두산 베어스는 참 제게 자부심 같은 팀입니다. 또 최강팀의 일원으로서 활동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도 있지만 어, 제 콘텐츠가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들이 좋은 피드백도 해주시고 평가를 남겨주시니까 그때마다 제 자존감, 자부심이 뿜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늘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 내년에도 그리고 그 다음 해에도 참 좋은 리포터였다라고 기억이 되고 싶은데요. 그렇기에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 앞으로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